저는 기쁠 때 나비처럼 날아갈 것 같아서 나비를 만들었고, 슬플 때는 마음속에서 눈물이 나기 때문에 파란색 하트를 만들었고, 화날 때는 뭔가 뾰족뾰족해져서 이렇게 표현했고, 우울할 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음,
뭔가 마음이 가득 차 있고 꽃이 만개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표현했고, 슬픔은 뭔가 마음을 짓누르는 돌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이 돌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것 같아서 돌로 표현했고, 화남은 뭔가 불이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화도 작은 불씨에서 시작하고 또 다른 감정들과는 다르게 조금 빨리 사그라드는 것 같아서 작은 불씨로 표현했고, 우울한 뭔가 기쁨이나 그냥 괜찮아 보이는데 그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 네. 자,
꽃이 이렇게 넘쳐나는 게 제 기쁨이 넘쳐나는 것 같다 해서 이렇게 표현했고, 슬픔은 이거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약간 칼같이 날카로운 흉기가 돼서 눈이 아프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표현했고, 화남은 제가 화난 거를 자꾸 쌓아두니까 막 온도가 높아져서 심장이 파래지고 막 찢어지고 하는 걸 이렇게 표현했고, 우울함은 약간 이 우울한 감정이 새벽에 달을 보면서 산책할 때 약간 몸은 차가운데 마음이 텅 빈 듯한 그런 느낌이 나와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 음, 어허. 아, 네. 자, 박수.
더 기분 좋다는 느낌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표현했고, 슬픔은 제가 슬픔을 한없이 완전 저기압인 경향이 있어서 슬픔을 표현했고, 화남은 화낼 때도 살짝 이성이 남아가지고 나 그만 화내야 한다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표현했고, 우울함은 기쁨과 다르게 너무 뭔가 텅 비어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쫄려 있는 하트로 표현했습니다.
음, 음, 오, 음. 아, 네. 좋아요.
일단은 저는 제가 옳다는 걸 알았을 때 기쁘기 때문에 오로 표현했고, 슬픔은 이제 좀 싸워보는 편이라서 이제 선을 쌓는 걸로 했고, 화남도 이제 슬픔처럼 좀 내리 누르고 있기 때문에 화남으로 했고, 우울함은 약간 이제 좀 공간에 혼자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어, 네. 자, 박수.
이제 보통은 약간 기쁠 때보다는 힘들거나 슬플 때가 많은데 그때 약간 기쁨을 무슨 마약 마냥 찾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찰나의 기쁨? 그런 느낌이 들어서 눈물을 <laughs> 표현을 했습니다. 애가 행복이에요. 여기도 행복이 있는데 이게 저고요. 이게 행복인데 이제 행복으로부터 제가 약간 배제되는 느낌? 버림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때 약간 슬픔? 그래서 약간 노나 있습니다. 얘도.
어,
그리고 화날 때는 약간 그 속에서 약간 풀 같은 게 메스꺼운 게 올라오는 느낌?
음, 어, 어,
이것도 저거든요. 그래서 <laughs> 뭔가 제가 약간 잘게 다져지고 약간 속도 메스껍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표현이 멋집니다.
그리고 얘도 <laughs> 전데요. 그래서 제가 약간 갑자기 막 살다가 제가 약간 쳇바퀴에서 뭔가 굴러가면서 그냥 산 느낌? 왜 이렇게 살지? 약간 이런 느낌 들 때 우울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박수, 박수.
전 단순하게 색깔로 표현을 해봤는데 기쁠 때는 가볍고 활발한 느낌이 나는 밝은 색깔로 했고, 슬플 때는 눈물이 나는 듯한 그런 파란 색깔로 표현을 했고, 화날 때는 완전 화가 나서 폭발을 할 때도 있고 오히려 차분해질 때도 있어서 빨간색과 조금 차분한 색깔을 했고, 우울할 때는 좀 몸이 무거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갈색을 표현을 했습니다.
아, 표현 좋습니다.